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시그널 언니입니다. 자, 이전에 우진 방송 진행했었어요. 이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자, 주주분들이 궁금하시는 부분에 어떤 매매 전략을 두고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최근 이제 원전주들 들썩들썩 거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원전주도 굉장히 집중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우진 같은 경우 제가 방송으로도 말씀을 분명히 드렸었습니다. 결국에 반등하고 돌파하는 움직임을 두고 집중하자. 결국 뭐예요? 자, 만원 구간에서 지금 현재 이제 저항 눌리는 모습이었지만 결국 돌파할 거고, 어, 지지하고 돌파하는 움직임을 두고, 자, 오십이 주 신고가 움직임을 달려가는 움직임을 두고 우리 집중하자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제가 오월 이십삼일 날 진행했었던 방송이거든요. 한번 들어보실게요. 구천 원하고 팔천 원 구간. 이전에 이 팔천 원 전후 움직임으로 저점을 완성시키면서 이 구간에서 여러분 박스권이었거든요. 어, 박스권 등락폭 반복 움직임들을 나타내면서 추가적으로 밀리고 최근 쌍바닥을 찍고 올라오는 모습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올라오면서 지금 다시 이전 하단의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자, 이 팔천 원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전에 이 팔천 원 구간에서도 강한 수급적인 어떤 시그널 움직임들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으로 어떤 시세 분출이 터져주었었던 구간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쌍바닥을 다지고 다시 반등하는 움직임 어, 주시하시면서 이 팔천 원과 구천 원 지지 먼저 체크해 드릴게요. 네, 오월 이십삼일 날, 아, 방송 진행하면서 팔천 원과 구천 원의, 그쵸, 지지를 체크해드리고 강조드렸었던 부분이었습니다. 자, 현재 눌림목 완성을 통해서 다시 돌파하는 움직임에 우리는 집중해야겠는데요. 제가 오월 이십삼일에 말씀드렸던 이 구천 원과 팔천 원의 지지 체크. 네, 이번에도 이 구간에서 눌림목이 완성되는 모습 우리 여러분들 확인하셨죠? 네, 제가 저점 체크해드린 거예요. 네, 자, 쌍바닥을 찍고, 그쵸? 올라오면서 다시 이 만 원과 만천 원 구간의 매물 소화 움직임, 그리고 결국 뭐예요? 자, 지지를 나타내면서 돌파 움직임, 그쵸? 오십이 주 신고가에 우리 집중하자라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었잖아요. 네. 최근 원전 내용들도 계속 나오고 있고 지금 이십육조 원의 최고 원전 수주 확정된 어떤 원전 르네상스, 제가 이때 이미 말씀드렸어요. 오월 이십삼일 날. 네, 원전 집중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우진에 대해서도 큰 파동을 집중하셔라 라고 미리, 어, 감히 언급드리기도 했었죠. 자, 우진은요, 자, 정책적으로 정부와도 협업 관계를 이어가면서, 그쵸?
어, 굉장히 수주를 따내고 있고 집중하고 있는 기업이잖아요. 새올 삼 호기, 사 호기 있죠. 신한울 삼 호기, 사 호기 있죠. 지금 신규 원전 이 기 시작으로 네, 지금 네 개 호기의 어떤 신규 건설과 여섯 개 호기의 교체 수요에 대해서도 지난 오월 이십삼일 날 방송을 진행했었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의 어, 웨스팅하우스 관련해서 어떤 경쟁 구도와 그쵸? 이천이십사 년, 삼 년, 그쵸? 음. 이제 바라카 어떤 일 호기와 이 호기 레퍼런스를 두고도 체크해 드렸었고, 체코 이 기 다 말씀드렸어요. 미리. 어. 저희는 저점 완성 구간 미리 지지 체크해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 매수할 수 있는 구간들, 모아갈 수 있는 구간들 미리 말씀을 드렸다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자, 이천삼십오 년 자, 상용화 목표로 에스엠알 관련해서도 내용들 체크해 드렸었던 부분이었습니다. 자, 현재 그 정책적으로 이제 정부와 연구개발 과제를 어, 우진 같은 경우는 이제 수행 중에 있죠. 그래서 이제 상용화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어떤 초입 구간부터 수주를 두고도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주봉 움직임을 보시면, 아, 월봉으로 볼까요? 자, 월봉 움직임 보시면 제가 뭐라고 그때 말씀을 드렸었어요? 자, 주봉 움직임을 보시면 제가 그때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일 차적인 파동 이후에 눌리고 다시 돌파하는, 자, 월봉에서 이 차 파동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서 집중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었습니다. 자, 이 구간에서는 당연히 시간이 어때요? 소요가 되죠. 그래서 이 구간에서 스윙으로 계속 끌고 가시면서 집중하셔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었죠. 자, 다시 일봉으로 가보실게요. 그래서 일봉 움직임으로 이제 길게 조금 보시면은, 자, 한 차례 만 육천삼백 원을 이루는 고점 움직임들 산 하나를 이루었어요. 그리고 자, 오천오백 원, 이 육천 원 구간에서 저점을 체크하고 다지면서 다시 최근 움직임들, 시그널들이 잡히고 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최근 투신하고, 예, 금투, 그쵸? 기관들 매집 움직임들 나와주면서, 그쵸? 조금씩 조금씩 어, 외국인, 외인 움직임들도 수급적으로 흐름들이 잡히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의 수급선이 다시 지금 만나고 곧 상향 돌파 움직임, 그쵸? 슈팅, 어, 흐름들 어, 나와줄 수 있는 가능성을 두고 집중해야 된다. 다시 한번 오늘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리는 부분이겠고요. 결국에 이전에, 이전에 자, 주봉 움직임에서 자, 고점 구간 이 만 천 원과 만 이천 원 구간 있죠, 여러분. 만 이천 원 이하로 계속 윗꼬리를 많이 나타냈는데 결국 이 구간 중심으로 지지하고 돌파하는 움직임에 우리는 계속 집중해야 되겠고요. 물량 소화 당연히 필요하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 이전 방송에서는 팔천 원과 구천 원 중심의 지지를 체크해 드렸었고, 오늘 지지 흐름 계속 이어가면서 결국 자, 만 원 구간의 가격 확보 움직임과 만 천 원 돌파 움직임에 집중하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만 원 가격 확보. 결국 뭐예요? 만 원을 지지해야 된다 이 말씀인 거예요. 그리고 만 천 원의 돌파 움직임에 우리는 집중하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지지는 이어서 집중해 볼게요. 자, 구천 원과 팔천 원 구간의 지지력과 다시 돌파하는 움직임 집중하면서요. 저의 수급선도 상향 돌파 움직임이 곧 터져줄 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우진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언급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지금 영상을 어쩌다가 제 영상을 누르신 분들, 혹시 우진을 보유하고 있지 않으시다 하시는 분들 지금 매수하세요. 네, 매수하시고 저한테 세력 타점 신호 받아보세요. 제일 고점에서 팔 수 있는 세력들의 움직임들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고점에서 이렇게 물량 터졌을 때 여러분들 저의 수급선도 같이 박살나고 흐름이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세력 타점 신호, 제일 저점과 고점 움직임들 체크해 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밑골이 나타났던 구간에서 확실하게 세력들이 올려주는 움직임들 체크해 드리면서 결국 자, 돌파 움직임에 우리는 집중하자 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이겠고요. 지금 외인과 기관과 지금 현재 이제 양매수 터져주면서, 그쵸? 외국인 오늘 이제 십만 주 이상 샀어요. 어, 어제도 그랬고요. 기관도 마찬가지로 투신, 지금 금투, 사모펀드 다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자, 수급적인 움직임 계속 실시간 체크해드리면서 제일 고점에서 팔 수 있는, 그쵸? 어. 이렇게 세력들이 물량 터트리면서 나갈 때 우리도 매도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어떻게 세력 타점을 두고 매매를 진행했는지 어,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이제 두산에너빌리티도 제가 현재 신고가 랠리 어, 움직임을 두고 계속해서 진행해 가고 있거든요. 아직도 진행하고 있어요. 세력들이 나가질 않아서 자, 물량 터트릴 때 저희도 같이 매도할 건데 흐름 집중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 시작으로 종목들, 매매 스타일과 기법들을 말씀드려볼게요. 저는 세력들은 존재한다라고 우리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면서 세력 타점 신호를, 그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실시간으로 체크해드리면서 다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제가 이만 삼천 원과, 그쵸? 이만 오천 원의 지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사월 이십일일 날 방송으로, 그쵸? 어, 강하게 추천을 드리기도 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는 방송이 사월 이십일일 방송이고요. 음. 지금 현재가가 이만 오천구백오십 원일 때 했어요. 음. 이 구간부터 계속 강조를 드렸고 이만 삼천 원에서 이만 오천 원 구간의 지지력을 체크해 드렸었던 부분이었습니다. 자, 현재가 이만 오천구백오십 원 구간에서 방송 찍으면서, 어, 사인 드렸던 내용과 지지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고요. 소형 모듈 원전, 어, 내용들 계속, 어, 상용화를 두고 내용들 체크해드리면서 강조를 많이 드렸었고 일봉과 주봉, 그쵸? 월봉 움직임들을 말씀드렸어요. 계속 내용들, 그쵸? 어, 모멘텀들, 어, 체크해드리면서 설명드렸고 주봉 움직임을 두고 말씀드렸던 부분 잠깐 체크하고 이어서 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이제 전고점 이전의 고점을 두고 이제 지지를 받으면서 주봉 움직임이 이렇게 나와준다는 거는 아직 세력이 숨어 있고 추가적인 돌파 움직임을 집중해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에요. 네, 정확하게 자, 결국에 돌파 움직임을 두고 많이 강조를 엄청 드렸었어요. 그렇죠? 강조 드리면서 추세적인 흐름과 앞으로 이렇게 될 거다. 자, 중장기적으로 수행으로 끌고 갈 수 있는 모멘텀을 두고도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일봉 보시면은 사월 달부터 이만 삼천 원 이하 구간에서 계속 체크해 드렸었고요. 방송을 진행했던 이만 오천구백오십 원 구간에서도 추세적인 앞으로 돌파 움직임, 그쵸? 강한 탄력 움직임이 나타나 줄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계속 설명을 드렸었고, 최근 엄청난 랠리를 이어가고 있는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방송을 진행했었던 가격 구간이 이만 오천구백오십 원, 그쵸? 사월 이십일일 날, 그쵸? 방송을 진행했었고, 그 구간에서 지금 움직임을, 어, 현재가를 보고 수익률을 이제 따져봐도 여러분들 칠십육 퍼센트예요. 칠십육 퍼센트. 우리 구독자분들 여전히 수익을 확보 중에 계시는, 진행 중인 종목이고, 네, 저도 일부, 어, 차익 실현한 부분은 있지만 계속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이고, 네, 여전히 우상향 추세이기 때문에 더 지켜볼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어, 수익과 수익 지금 많이 챙기신 분들도 계실 것 같기는 한데요. 추가적인 돌파가 가능하다. 오늘 세력 타점이 다시 한번 강하게 나타나 주면서 돌파 움직임이, 어, 또 나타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었죠. 자, 두산 에너빌리티는 계속해서 자, 신고가 추세 랠리 움직임에 집중을 할 거고요. 이미 저희는 칠십육 퍼센트의 수익을 확보 중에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리고 웹캐시도 제가 오월 십구일부터 계속 방송을 진행하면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여러 차례 예, 돌파 움직임 집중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추가적인 목표가를 두고 집중해 나가고 있는데요. 자, 웹캐시는 제가 오월 십구일 날 채널 개설하면서 첫 방송으로 진행을 했었고요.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의 급락 구간에서 여러분들 제가 저점을 미리 예상시켜드렸고 잡아드렸습니다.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급락했을 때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 한번 들어보시죠. 이 구간 지금 현재 이제 저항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구간에서 이번에 다시 매물들이 나타난 모습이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었죠? 다시 세력들의 시그널 움직임들이 나와줄 것이다. 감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만 삼천 원 중심의 지지 먼저 체크해 드릴게요. 자, 만 삼천 원 중심의 지지 체크해 드리면서 다시 눌림목 완성과 다시 반등에 우리는 집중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정확하게 만 삼천 원의 지지와 눌림목 완성 결국 돌파하러 갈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제목부터가 조정은 곧 뭐예요? 기회다 라고 지금부터 집중하시고 제일 고점에서 팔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일봉으로 한번 보실까요? 자, 그러면서 어때요? 제가 만 삼천 원 중심의 눌림목 완성이 될 거고 제가 이 십이 퍼센트 이 급락할 때 이날 십구일 날 방송을 진행했었단 말이에요. 그러고 눌림목 완성과 제대로 타점 집어, 짚어드렸습니다. 결국에 돌파하고 있죠. 네. 자, 이만 오천 원 가격 구간 돌파 시도 나타나면서 지금 현재 급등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제가 말씀드렸던 자, 일 차 목표가 움직임을 두고 집중해 가고 있습니다. 자, 현재 수익률이요. 구십삼 퍼센트예요. 네, 오늘 고점 기준으로요. 네, 구십삼 퍼센트. 제가 늘 제일 저점에서 사서 제일 고점에서 팔 수 있는, 그쵸? 어, 이런 단기 추세적인 공략을 매우, 어, 좋아하고 공부해가고 있고, 자, 우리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빨갛게, 어, 화살표가 찍히는 세력 타점 신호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저와 같이 매매를 시작하셔라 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안전하게, 여유롭게, 리스크는 줄이고 수익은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어, 공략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웹캐시에 지금 구십삼 퍼센트 네, 수익률 기록하면서 계속해서 급등 움직임들 나와주는 모습이었고, 일부 차익 실현과 추가적인 돌파 움직임을 두고 대응 라인까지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웹캐시는 꾸준히 자, 눌림목 타점부터 계속 강조를 많이 드리고 방송을 계속 진행을 했었죠. 그쵸? 네, 방송 집중해 주신 분들은 이미 큰 수익을 노리실 수 있는 타점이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요. 자, 솔트룩스도 지금 현재 급등세 나타나면서 지금 오만 원의 돌파 시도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솔트룩스도 방송을 이전부터 어, 진행시켜 드렸었죠. 솔트룩스도 제가 지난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렸던 내용 집중해 보시죠. 길게 봤었던 부분이었어요. 그러면서 삼만 원 중심에 지지체크 해드렸고, 이 구간을 다지고 다시 돌파하러 가는 움직임을 두고 사만 원 움직임에 우리는 집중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기도 했었죠. 이 구간 지지받으면서 단기 눌림목 완성을 지켜보겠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이고, 이 사만 원 구간의 물량 소화 움직임을 다시 재차 돌파해 주는지, 사만 원 재차 돌파 움직임을 두고 계속해서 지금 구간, 네, 사월 삼십일 이 방송 이후 계속 홀딩했었죠. 네, 매수 홀딩, 어, 다져주는 움직임 계속 말씀드렸었고, 오늘, 어, 그쵸, 이십이 퍼센트 튀어주면서 움직임들 나와주는 모습인 거죠. 자, 그러면서 주봉에서, 어, 그쵸, 이 삼만 원 중심의 지지선, 어, 화-, 빨간색으로 긋고 계속해서 이 차 차트 움직임, 어, 돌파 움직임 집중하자라고 강조를 드렸었던 부분이었고요. 어, 에이아이 산업 시대, 어떤 에이아이 내용들과 모멘텀 체크해 드렸었던 부분이었죠. 네, 그러면서 지금 외인과 기관이, 그쵸? 어, 다 받아먹는, 네, 순매수 움직임, 양매수가 들어오고 있어요. 네, 수급적으로도. 그러면서 이제 강하게 밑꼬리 작업. 어, 결국에 제가 말씀드렸던 사만 원 재돌파 움직임을 두고 우리는 집중한다라고 말씀. 네, 여러분들에게 차트적으로 미리 흐름들을 예상시켜 드리면서 삼만 원 중심의 지지와, 그쵸? 어, 다시 돌파하는 움직임을 두고 말씀드렸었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어제 방송을 통해서도 이제 목표가 움직임을 두고 말씀드렸던 부분도 어, 체크해 보실게요.
구간까지 자, 돌파 움직임, 신고가 전고점, 자, 이 고점 돌파 움직임을 두고 계속해서 집중하셔야 되겠습니다. 그쵸? 자, 집중하시면서 오늘 오십이 주 신고가, 그쵸? 음, 기록했는데요. 아직 상승 여력이 남아있고 세력들이 나가지 않았다. 오늘 방송을 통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어제 방송을 통해서도 세력들이 나가지 않았다. 자, 결국에 오만 원 돌파 움직임이 나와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이전에 어, 고점이죠. 어, 고점 돌파 움직임을 두고 강조를 많이 드렸었죠. 자, 결국 솔트룩스도 오만 원 돌파 시도, 자, 오만 이백 원을 찍어주고 소폭 눌리는 모습이고 계속해서 움직임 집중해 주시고요. 저희는 삼만 원 중심의 지지력과 어, 그쵸? 세력 타점 신호를 보내드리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지금 현재 수익률이요. 첫 방송 진행했었던 사월 삼십일 기준으로 봐도요. 육십사 퍼센트가 지금 현재 이제 넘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고점 기준으로요. 오만 이백 원 기준으로 육십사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확보할 수 있는 타점적이었고 여기에서 계속 모아갈 수 있는 타점이었었잖아요. 삼만 원 구간의 어, 지지력을 체크해 드리면서 돌파 움직임 주시하시라고 강조를 드렸었던 부분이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과 계속해서 이제 매매를 진행하면서 댓글이나 문자로 네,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계신데, 어, 일단 여기에 다 담지는 못했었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확보할 수 있도록 제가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다. 네, 주식이 백 퍼센트는 없지만 그 안에서도 큰 가능성을 두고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어, 제가 굉장히 많이 집중하고 있다라고 한번 알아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저희 채널은 십만, 이십만 계속 키워가고 싶은, 그쵸? 그 목표를 두고 이제 우리 여러분들에게 제가 세력 타점 신호도 보내드리고, 그쵸? 어, 차트적으로도 방송으로도 예, 설명드리면서 끌고 가고 있는 부분이겠죠. 어, 그러는 부분에서 우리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지금처럼만 네, 제 방송 영상들 시청해 주시면서 계속해서 우리 같이 공부를 해보자고요. 자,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중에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제 문자 신호를 받고 계시지 않으신 우리 주주분들도 어, 지금이라도 저와 같이 매매를 시작하시면 제가 열심히 공부해 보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어, 해당 보유주들 계속해서 집중하면서 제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두고 꾸준히 말씀드리고 우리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진은 그래서 오늘 구천 원 중심 지지 한 번 더 강조드리면서요. 결국 만 원과 만 천 원의 돌파 움직임에 우리는 집중한다라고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고, 결국 눌리고 돌파하는 움직임을 두고 일 차 파동 이후에 다시 이 차 파동을 두고 이천이십오 년 원전주들 집중하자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우진 같은 경우는 정책적으로도 어때요? 어, 국책, 어, 과제들을 현재 이미 수행하고 있고 수주를 계속해서 따내고 있어요. 기업적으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알짜배기 기업이다라고 오월 이십삼일부터 기업에 대해서도 분석해드리고 말씀드렸었죠. 자, 우진 아직까지 매수 기회 열려 있고요. 지금부터 사시고 저와 제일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그쵸? 움직임을 두고 집중하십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과 채널을 키워가고 싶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우진 이 차 파동 준비하셔라 라고 오늘 방송을 통해서 또 한 번 강조드리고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공일공 칠칠공팔 팔삼오사 시그널 언니 저장해 두시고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은 세력 타점 신호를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아직 세력들은 움직여주고 있고요. 어, 조금씩 차익 실현 움직임들은 나타났지만 단기적인 변동성, 다시 돌파 움직임에 우진 집중해 봐야겠습니다. 자, 최근 고점 돌파 움직임과 그쵸? 추가적인 목표가를 두고 우리 여러분들 계속 실시간 체크해드리고 있고요. 자, 우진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돼요. 여러분, 강조 드릴 때 기회가 남아있을 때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저와 매매 시작하시면서 원전주들 집중해 보시죠.